히어로 워즈?
말한새끼 머리 박아라 빨리.
아, 이거! 아, 이거 씨발.
그 맨날 링 달린 막대에 치워서 곰을 먹는 모바일 게임 광고 있었잖아.
아이, 족같은 광고 계속 나오는 거 이거. 아, 이거 이, 이 게임이야 이게 씨발.
그건 뭐더라.
아, 걔 족같은 광고 이거 씨발.
김도 찌리리 발동. 똥겜을 파악해낸다.
<laughs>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어, 갑자기 궁금해지네. <laughs>
바텐더, 제가 저번에 보틀킵 해둔 똥겜 꺼내오세요.
야, 이, 제 방제 뭘로 할까? 야, 방제 추천 받습니다.
와, 여기 정말 좋은 냄새가 나서 왔습니다.
어? 아, 이거 존나 이거 씨 개빡치는. 야, 이거 맨날 게임 광고 막 어? 딴 거 누르면 어? 고블린을 죽이세요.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제발 잘못했습니다.
고블린을 어떻게 죽이세요?
그 게임만은 켜지 말아주세요.
그 뭐지? 드래그해서 고블린을 죽이세요. 이거 이거 아닌가? 응? 맞지?
역시 형이야.
어, 드래그해서 고블린을 죽이세요.
똥냄새 맡는 거 하나는 기가 막혀. 야호.
아, 근데 그거랑 전혀 다른 게임이라고. 광고에 그 광고에 나오는 거랑은.
형, 요새 돈 필요해. 광고 많이 찍네.
응?
형한테 천 원 줘야지.
아, 광고 아니라고 씨발. 자, 오늘 또 아, 이거 해봅시다. 이 쓰레기 광고로 아주 명성이 자자한 이 히어로 워즈.
당신은 영웅입니다.
어우 씨. 야, 이거 워크래프트에 나오는 오크 아니냐?
이 게임은 상위 일 퍼센트만 할 수 있습니다.
아, 드래그해서 올리라고? 뭐야? 이, 이렇게 방이 여러 개 있고 거기서 대기하고 있는 오크를 죽이는 거야?
김도의 휴대용 도사물 컬렉션 디지털 딜럭스 에디션.
어? 그냥 모여서 싸우면 되는 거 아니었을까 얘들아? 왜 방마다 한 명씩 들어가 있니? 어, 씨발 죽었어. 뭐야 이거?
팔십 퍼센트의 유저가 이 단계를 실패했습니다.
뭐지 이거? 뭐, 뭐 순서를 맞춰야 되는 건가? 아, 이게 도대체 뭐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이게 뭔데? 이기면 숫자를 먹는 거라고?
밑에 꿈의 집이랑 무슨 피씨도 있는데 칠 부 팔 부로 해줄 거지?
아, 큰 숫자가 무조건 이기는 건가? 어, 아무튼 뭐 <laughs> 아니 뭐 뭐 뭐 뭐 했는데?
김도는 똥겜이 너무너무 좋아서 광고비를 내고 광고를 합니다.
얜 또 뭐야? 아 씨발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어, Thank you. 왜 이거 왜 이거 한글인데 왜 이거는 thank you야? 왜 한글과 영어가 공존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형 차라리 광고라고 해. 본인 의지로 이런 게임 하는 게 더 부끄럽거든.
씨발 악마 무리가 출몰하며 위험한 덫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당장 이 악마들과 맞서 싸워야 됩니다. 진정한 히어로만이 어둠 마법의 뜨거운 물길을 견딜 수 있습니다.
형 그거 하고 에보니도 해주세요.
어, 어, 잠깐 어질어질해 지금. 음.
김도를 키우고 있는 컵이라고 합니다.
아, 자동 전투야?
요새 우리 강아지가 계속 남의 똥을 먹어요.
기본적으로? 야, 약간 그거 같네. 그, 그 뭐지? 프린세스 커넥트 같네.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김도님 트위치가 이상해요. 왜 광고 스킵이 안 되죠? 어, 아니라고.
이 새끼는 왜 계속 얼굴, 왜 표정이 계속 빠개고 다니냐?
아니 그 똥같은 광고의 똥플레이가 킹브로가 아니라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라고?
아, 입이 계속 웃고 있어, 이 새끼. 특수 스킬을 사용해 주스를 깨세요. 야, 이 새끼 카자마진 아니냐? 철권에 나오는 그 새끼 같은데?
당신들 우리 형이 이딴 게임이 하고 싶어서 하겠어. 뭐? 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고?
당신은 자유예요. 오로란 어딨죠? 오로란, 야, 이 새끼 이거 뭐야? 야, 티리엘이잖아, 이거. 얘 카자마진이랑 티리엘이 씨발 같은 게임에 들어있어.
이렇게나 객관적인 게임을 김도 십이 분 하는 것을 보고 역시 김도야 를 외쳤습니다.
갓게임 아니냐 이거? 아, 임페리우스인가? 하여튼 디아블로에 나오는 애 같은데?
삼십 초 지났는데도 광고가 안 꺼지네.
아, 야 씨발, 야 디아블로 나왔어. 와.
트위치 고장남.
아, 잠깐만, 내가 보여줄게. 이 씨발 디아블로 나왔어 지금. 어? 아, 아 잠깐만, 지금 디아블로 보이냐 지금?
헤어스타일 킹받네. 철권 주인공 아님?
<laughs> 디, 디아블로. 아니, 아, 얘네들 이거 뭐 저작권 사와서 한 건 아니겠지?
와 예비 삼 년. 근데 이 똥맛은 뭐지? 새로운 똥맛인데.
당연히 그냥 그냥 짜, 짭으로 만들어서 한 거 하고 있는 거겠지? 아, 네, 왜 안 해요님 삼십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팀쿡이 즐겨하는 게이도라도 이 회차 갑시다.
아, 씨발 임페리우스잖아. <laughs> 훌륭합니다. 별 두 개 아스다롯. 어. 아스타로트도 아니고 아스다롯은 뭐야 또.
스킬명 개웃기? 크크크 철이 내리는 하늘.
아, 이거 뭐 오로라 공주야? 아, 이 디아블로 여기 있네 지금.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철, 이, 내, 이, 는, 하, 늘.
아니 뭐 프리코네랑 비슷하네. <laughs> 에, 스킬 누르면 스킬도 나가고.
맨정신으로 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맥주로 괜찮은가?
야, 얘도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음, 기분 탓인가? 아, 기분 탓이겠지. 어, 철이 내리는 하늘.
와, 타격감이 없는 걸 보니 이거 히오스 맞죠?
오케이. 야, 얘도 스킬 좀 써보자. 이거 화염의 장막. 어, 쉴드. 화염 쉴드야? 오케이. 야, 이거 뭐 빠르게 하는 버튼 없냐? 이 배속 버튼 없어? 이거, 이거 이 배속 없냐? 아, 이 새끼 항상 웃고 있어. 미친 새끼 같아. 응? 네가 조커라는 거야?
아이고.
형!
지금 쓰레기겜 광고 나오는데 형 얼굴 맘대로 가져다 쓴 거 같아.
어! 아, 이거 나오는구나! 아! 씨발, 이거 그거잖아. 광고에 나온 그 씨발. 그냥 이거, 이걸, 이걸 땡기면 내가 죽잖아. 머리를 잘 써야 돼. 뭐부터 해야 되지? 이것만 땡기면 되나? 발판을 먼저 움직여야 되나? 근데 이렇게 이거, 이거 땡기면은 이거 보물에 깔려 뒤지는 거 아니야? 한번 해보자. 아, 먼저, 아, 이렇게 하고 화살을 쏘게 한 다음에 땡겨.
이건 또 뭐야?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러면 어떻게 되지? 오, 해냈어 내가. 보상을 받으세요. 음, 뭐, 뭐 보상이 어딘데? 아, 이거 오로라 공주.
안 넣으면 사기 광고 되니까 억지로 넣었네.
<laughs> 나 저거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네. 아니, 아니 방금 표정 바뀌었는데 존나 씨발. 아, 표정 족같은데.
이거 원래 광고에 나오던 거 없다고 들었는데 소송 걸리고 넣었나?
아, 그런가? 아, 그래서 넣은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아, 저거 안 나온데 일부러 넣은 건가 그러면?
이런 게임은 대체 누가 어디서 왜 만드는 거지?
새로운 히어로와 소울스톤을 획득하세요. 무료. 왜 무료라는 걸 이렇게 강조하는 걸까? 어?
아 크크 어떤 호구가 이딴 게임 해주는데 나라도 웃음 나오지 크크크크크크크.
왜 무료라는 걸 강조하는 거지? 오, 새로운 히어로를 받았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미니게임 광고 볼 때마다 꼴 받았었는데 너무 편안하네요.
어, 태야, 훌륭합니다. <laughs> 힐러야? 오케이. 야, 디아블로까지만 잡아보자. 어.
그걸 풀어!
디, 디아, 디아블로까지만 잡아보자.
그럼 형이 상위 일 퍼센트 나는 거야? 아, 그렇다.
야, 지금 얘도, 얘는 리니지에 나오는 아니냐? 나 잠깐만.
나 저 미니게임 성공하는 거 처음 봐.
어디 나오는 애였지?
우와!
얘?
와! 아응하!
켈러헤드. 오로라 일어나요. 응? 야, 리니지 디, 그 임페리우스, 어?
야, 야.
야, 엔씨소프트, 블리자드, 어?
똥겜인 줄 알았는데 보다 보니까 왠지 재밌어 보인다.
남, 철권이면 남코인가?
나만 그런 거야?
어디지? 하여튼 이 모든 회사가 이렇게 화합을 이루는 걸 보니까 참 감개가 무량하네요.
와, 이게 바로 디아블로 이모탈인가 뭔가 하는 그거군요.
어, 반다이 남코. 음. <laughs> 어둠의 힘이 오로라를 구속했어요. 아, 지금 세뇌당한 거야, 공주가.
이런 쓰레기 게임을 자동 양산하고 자동 업로드까지 하는 인공지능을 개발한 개발자가 있다.
열쇠를 찾아야 돼. 한숨. <laughs>
원래 이발비 삼만 원인데 형이라서 이만 칠천 원 받은 거죠.
야, 디, 디아블로 여기 있어. 지금 디아블로 잡으러 가야 돼. 야, 지금 디아블로, 어? 디아블로 투 할 필요 없어. 지금 이거 하면 된다 지금.
이게 그러니까 그 대난투인가 뭔가 맞지? 내 말 맞지?
아, 이거 리니지 맞는 것 같아. 이거 리니지 투에 나오는 그 엘프 아니냐고 이거. 야, 이거 그냥.
오늘이 대신 꼴 받아드립니다 특집인가요?
자, 이번엔, 자, 이번엔 보스인가? 메럭스, 네가 저지른 악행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얘가 메럭스? 아, 열쇠 여기 있네.
와! 히어로즈 오브 더 스매시 커넥트.
텔 좀 보자. 태양의 사원. 오케이.
리니지는 반남이랑 블리자드 사이에 껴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하지 않을까?
어, 이 열쇠를 얻어서 오로라 공주의 세뇌를 푸는 거지. Let's go. 아, 네, 휘롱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상하네, 구독했는데 왜 광고가 나오지요?
감사합니다.
엔씨 불자 반남 공통점은 게임을 조져지고 있다는 거지. 어.
야, 반남은 그래도 좀 뭐 하고 있지 않나?
아시겠습니까? 아무리 음식이 좋다 한들 서로 습가면 짬뽕이 된다는 것을.
화염의 장벽.
왜 재밌어 하시는 거죠?
아니 근데 일단 제가 좀, 좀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설마 재밌으신가요?
아, 캐릭터 디자인이 너무 구려. 뭐 짜빈 건 둘째 치고,
사자마진이 맞을 때마다 시무룩하는 표정 너무 킹받네요.
아니 너무 싸구려야 캐릭터 디자인이. 너무 별로 이걸로 막 뽑기를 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그냥 너무 그거 내 취향이 아니야 그냥.
십삼 년간의 끈질긴 라이벌 엔씨와 블리자드가 손을 잡다니 감격스럽네요.
잠깐만, 히어로 이건 뭐야?
유.
강화야? 모두 장착? 야, 이것도 자동 장착 버튼이 있네.
니들 반남이 잘 만든다고 하는데 열 개 내놓고 한 개 성공한다고 잘하는 건 아냐.
승격. 어, 막을 수 없는 습격. 스킬을 강화시키세요.
블리자드는 게임이 재미없어진 게 아닙니다. 타락한 거죠.
야, 한 번 더 타락하면 돼. 타락을 했을 때 타락을 한 번 더 하면은 이제 그 뿜, 뿜빠이 돼가지고 괜찮아진다고.
맞아. 도형 취향쯤 되려면 가무 정도는 되어야지.
야, 잠깐, 비, 이 비밀 선물에 지금 열 것입니다라고 써있는데 이게 도대체 뭘 번역한 걸까?
야자 염소.
열 것입니다? 열, 뭐, 왜 이렇게 비밀 선물을 획득하세요. 어, 비밀 선물. 야, 뽑, 뽑기 어딨냐 또? 무료 뽑기 또 없나?
김도님 광고를 하시고 있으시면 꼭 광고한다고 써주셔야죠.
무료, 무료 뽑기는, 무료 뽑기 어디서 하냐? 야, 나 무료 뽑기 하러 갈래. 이 씨발. 장착. 장착.
형님 제발 돈 부족하시면 저희한테 말하던가 하세요.
조용해봐. 아, 조용해봐. 좀 조용해봐.
광고하겠다고 타락하지 마시고요.
조용해봐, 해봐. 지금 내가 지금 진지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새끼들이 말이야. 아니, 뽑, 뽑기 어딨어? 보통 이런 게임에서 그 뽑기 존나. 히어로의 길은 뭐야? 야, 뽑기 창 어딨냐?
와, 에스엔에스에서 보고 이게 뭔가 싶었는데 궁금증이 해결됐어요.
보석, 보석에 있어? 상점? 아, 여긴가? 아, 여기는 뽑기가 아닌데.
안 해보길 잘했다.
야, 히어로 뽑기 어딨냐? 히어로 뽑기. 왼쪽에? 어디? 이건가? 아, 이거구나. 자, 이거 보석이 없네. 무료로 사용 가능. 아, 아홉 시간에 하나씩 뽑을 수 있어. 얘네들 좀 보자. 아, 네, 푸포잉님. 아, 오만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얘네들도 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형 미안해 이거 줄 테니까.
아, 씨발, 다 어디서 본 것 같은 애들이. 어쨌든, 아, 자, 디아블로 잡으러 갑니다, 지금. 아, 네, 푸포잉님. 아, 네, 오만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오로라 공주 구하러 간다.
똥겜하다 타락해서 이런 게임 하는데 한 번 더 타락하면 무슨 게임 하는 거지?
이건가? 우편에 또 뭐 있어? 아, 우편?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하고.
형! 무적의 검이나 이런 개똥게임 할 때는 목소리가 좀 바뀌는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오성 캐릭터는 무슨 게임하고 콜라보 했을지 궁금하지 않아?
아, 별로, 별로 안 궁금해요.
가차?
아, 근데 궁금하, 궁금하기도 하고 별로 안 궁금하기도 해요. 오케이.
이건 어디 학교 조별 과제인가요?
자, 일단 이걸 눌러보자. 올라가서 물을 빼고 용암을 내려야 되나?
근데 그래픽 구린 거랑 미니게임 빼고 넷마블이랑 많이 다른가 싶음.
어, 뭐야, 저기 불에 타버렸네? 이 먼저 내리고 물로 식혀.
이게 프리콘에 맞죠? 미소녀 언제 나와요?
저 고양이는 뭐야? <laughs> 고, 고양이는 뭔데? <laughs> 야, 우편 어딨냐? 이건가? 모두 받기, 히어로 승격 보상, 오로라의 편지. 히어로 워즈가 마음에 드셨나요? 아, 모르겠다고. 열기. 오, 이건 또 뭐야? 도전하기? 이건 뭐지? 아, 출석 보너스.
뭐야, 보기보다 꿀잼이잖아.
아, 씨발, 출석 보너스 어디서 받냐고 이거.
크크크크.
아, 이거 마, 완료. 이거 얼마나 모아야지 뽑기를 또 할 수 있는 거지? 자, 나 뽑기 해야 되는데.
이 정도면 배경도 어디 누가 만든 거 그대로 가져온 거 아님.
아, 기다려봐. 나 뽑기 해야 된다고 지금. 여기서. 야, 지금 이십 보석밖에 안 줬는데 이걸로 뭔 뽑기를 해. 야, 넘어가. 디아블로 잡으러 간다.
와, 나 이거 태어나서 하는 사람 처음 봐요.
이거, 이건가? 오케이.
와, 이것이 허위 광고였네. 광고에서는 어느 쪽을 열어도 용암 구먹당하던데.
여러분, 이게 똥겜으로 보이시나요? 아닙니다. 그냥 똥이에요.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이, 이 게임에 단 일 원도 투자하고 싶지가 않아.
삼 개월 무지개 김도 형아 앞으로도 계속 재미있게 방송해주세요.
단 일 원도. 아예 애초에 이 게임을 할지도 모르, <laughs> 하고 싶지도 않아.
내가 잘못했어.
<laughs> 그냥 궁금해. 도대체 이, 이거, 이 게임에 도대체 어떻게 될까?
빡빡이라고 안 놀릴게. 으어어어.
이 디아블로 잡아보자 한번. 어, 새로운 히어로를 받았습니다. 포보스. 와, 포보스 선정 히어로인가?
전설 하수인의 스콜피온이 있더라. 모탈 컴뱃도 있네.
얜 또 뭐야? <laughs> 얜 또 뭐야?
티리엘 왜 화가 나있어.
오케이, 포보스 모두 장착. 자, 모두 장착. 오케이.
캠페인.
똥 같은 게임이 아니라 게임 같은 똥?
아, 보석 썼다고? 어, 그래. 상관없어.
여기까지 왔으면 다음은 그건가? 머리 없는 콧수염이 정원 가꾸는 그거?
아, 네, 아우지의 상관부님 삼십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얘는 스킬이 뭘까? 마비. 어, 철이 내리는 하늘. 자, 이제 열쇠를 다 모아서 공주의 세뇌를 풀 수 있, 있게 되었어. 아, 네, 시그나스 일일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디아블로 잡으러 간다. 오로라. 오, 오로라를 얻었어. 오, 오케이. 그럼 이제 몇 명이지? 오로라가 합류한 건가? 어, 다섯 명이 갈 수 있어? 야, 잠깐만. 오로라 이거 레오나 아니냐 이거? 요한나? 아, 하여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아, 아 요한나? 에, 젤다라고?
프리콘에도 저런 미니 게임 있으면 재밌을까?
아, 젤다랑 좀 섞어놓은 것 같은데 이건? 아, 착각인가? 아, 디아블로 나왔다. 야, 디아블로 나왔다. <laughs> 디아... 셀리어스의 크리스탈. 오케이. 디아블로, 디아블로다. 야, 디아블로 나왔다. 야, 야, 빨리빨리. 셀리어스의 크리스탈. 삶의 장화. <laughs> 디아, 디아블로. 날 따라와요, 오로라. 우리가 가디언들을 풀어주고 도미니언을 구합시다.
와중에 디아블로 일러스트의 건포도 디테일 킹받아 형.
이건 뭐지? 이름 변경, 수락. 이거 뭐야? 이렇게 계속 진행하는 건가? 어? 얘는 아까 있던 애 아닌가?
근데 사실 저 디자인들 그냥 서양에서 주로 쓰이는 타입들이라 베낀 거 아닌 거 같아 크크크.
어?
롤의 챔피언과 히오스의 영웅들이 합심해서 성역의 악마들을 소탕하는 게임 스케일 보소.
재밌었고요.
오빠, 쓰레기 광고 아니 요즘 템플런 짝퉁 게임 킹받는 광고 많이 하던데 그건 어때?
히어로 워즈였습니다. 음.